오늘은 파주 광탄에 저희 그 큐브워시 점주님 한번 오픈 전에 공사 중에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몸짱이죠. 식당과 빨래방을 동시에 운영하시는 사나이 중에 사나이. 자, 점주님 소개합니다. <laughs> 아, 민망하네요. 빨래방을 좀 생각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는지.
음, 저는 아무래도 이제 요식업 오래 있었다 보니까 요식업에 오래 있다 보면 이제 뭐 자재값도 오르는 것도 있고 요새 인건비도 많이 오르고 뭐 그런 면에서 아, 무인 쪽으로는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. 빨래방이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특히 이제 뭐 오피스텔도 그렇고 이제 뭐 혼자 사는 가구도 많고 이제 요새 보면 집이 좁은데 안에 저도 이제 그 경험이 있거든요. 오피스텔에서 이제 실내에서 이제 건조를 하다 보면 빨래에서 냄새도 안 좋은 냄새도 많이 나고 집 안에도 습한 게 많이 느껴지니까
근데 말씀하신 그 오피스텔이나 이런 거는 좀 광탄 쪽에는 좀 많이.
쪽은 이제 좀 다른데요. 시골 동네 또 보면 이제 건물도 이제 노후된 데가 많고 이제 요새 또 파주가 또 특징이 그게 있잖아요. 또 이제 비도 많이 오고 동파도 많이 일어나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근데 또 알아봤는데 이 동네가 또 빨래방이 없더라고요. 네. 또 이제 고민이 되긴 했죠. 이제 없는 거는 또 이유가 있다 뭐 이런 말도 많이 들어봐서 네,
그렇죠. 제가 알기로는 이 동네 빨래방이 있다가 하나 없어졌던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어요.
네, 그렇죠, 그렇죠. 네, 뭐 무인으로 하나 있던 거 보는데 이제 코인이고 또 저도 이제 뭐 너무 오래된 시설이라서 이제 찾다 뭐 블로그도 찾아보고 네이버도 찾아보고 했는데 어 뭐 정보가 없더라고요. 정보가 없어요. 그리고 뭐 이제 겉에서 봤을 때도 그냥 어 솔직히 뭐 가고 싶지 않은 약간 그런 인테리어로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이게 과연 괜찮았을까라는 생각도 있었고,
그렇죠. 사람들이 좀 간과하는 게 어떤 가게가 장사가 안 되면 이 동네의 구매력이 약하다 그냥 이렇게 판단을 해버리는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.
네, 음, 그렇죠.
나는 시골에 사니까 여기는 그냥 이 정도 서비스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냥 딱 그 정도의 투자만 하시고 그 정도의 서비스만 제공을 하시고 사실은 장사가 잘 되길 바라는 거는 좀 어불성설 아닌가.
그렇죠. 네, 맞아요. 솔직히 자가가 아니었으면 여기서 안 했을 것 같아요. 근데, 예, <laughs> 네, 네,
사실 저도 <laughs> 위치를 찍어 주셨을 때 솔직히 <laughs> 말씀드리면 이게 월세면은 좀 힘들다. 예, 제가 분명히 그런 말씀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.
음, 맞아요, 맞아요.
뭐 장비 값은 어차피 뭐 크게 바뀌는 게 없고 인테리어 값이나 뭐 이런 거 좀 내가 신경 써서 바뀌는 것들 비용이 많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.
네. 네.
생각보다는 많이 안 들죠, 장비 값에 비하면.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좀 아끼다 보면은 비싼 장비를 사놓고도 이게 뭔가 뭐 이런 매장들이 가끔 생기죠.
음,
본인이 이제 별로 투자를 하지 않고 손님의 입장에서 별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.
그렇죠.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인테리어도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맞는 것 같고, 이제 남들이 봤을 때도 아, 여긴 좀 청결하구나. 이제 앞으로 내가 운영하면서 또 관리를 하겠지만, 이제 관리를 하기 전에 이제 시스템 자체도 좀 사람들이 좀 쓰기 편리하고 좀 그런 쪽으로 만들어 놓으면 좀 더 쉽게 오지 않을까. 약간 그런 생각이 있더라고요.
기존에 이제 제공하지 않았던 서비스들 이 동네에서는 뭐 신용카드 결제라든지 뭐 운동화 세탁이라든지 그다음에 장비 용량이라든지
그렇죠. 맞아.
요식업과 비교했을 때 빨래방의 노동 강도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.
너무 당연한 <laughs> 답이 나올 것 같지만
그렇죠. 이게 뭐 말 그대로 직접 운영해 보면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저는 옆에 이제 가게도 똑같이 한다 그랬었고 그래서 이제 제일 메리트가 이제 투자할 시간이 많이 없다는 거. 뭐 진짜 뭐 하루에 뭐 한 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일 것 같다는 생각이 있고.
그렇죠.
네. 그리고 그렇죠.
제가 봤을 때 그 이상 투자하는 거는 되게 무인 운영을 하시는 분이 그 이상 투자하는 거는 바보짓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제 생각에.
그리고 이제 제일 좋은 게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전화 응대가 많으니까 이제 비대면으로 요새 또 코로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면에서 비대면 응대도 할 수 있다는 거. 모든 게 이제 거의 자동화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청소까지 되면 좋겠지만 청소는 직접 해야 되니까.
아, 그렇죠. 사실 서울 쪽에는 청소를 대행해주는 서비스들이 있어요.
<laughs> 네.
근데 이제 그 크게 비싸지 않는 서비스들이 있는데 이제 아시겠지만 여기는 이제
아, 네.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을까 싶기도 하네요.
서울이 아니죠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그분들이 이제 바운더리가 있기 때문에 영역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일은 없을 것 같고 점주님이 워낙에 또 이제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뭐 장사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부지런하세요.
아,
아침에 출근 시간이 가게 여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훨씬 일찍 나오셔서 밑준비도 하시고 재료 준비 전부 하시고 청소도 하시고 뭐 영업 준비를 훨씬 일찍 나와서 하십니다.
네, 맞아요.
그리고 영업이 끝난 이후에 그냥 바로 퇴근을 하시는 게 또 아니죠.
그렇죠.
네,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매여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, 짜투리 시간들 좀 활용하시면 실제로 보시면은 옆에서 이제 매장을 유인으로 운영을 하신다면은 뭐 이렇게 생각하면 좀 어떻게 말장난 같지만 실질적으로 빨래방에 투자하는 시간은 거의 없는 케이스라고 봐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요식업 같은 경우 뭐 8개월 안에 원금 회수를 못하면은 뭐 되게 못한 장사다 뭐 이런 말들을 하던데.
아, 보통은 한 1년 정도 얘기를, 길어야 1년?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요새는 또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요새 뭐 이제 식자재 값도 올랐고 인건비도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1년이라는 말도 솔직히 좀 옛날 말 같고 그보다 더 오래 걸리죠.
아, 물론 이제 업종마다 차이는 좀 있겠죠.
그렇죠.
예, 객단가가 좀 비싼 것들은 이제 좀 더 장사가 잘 되면 빨리 뽑을 수 있겠고. 근데 뭐 애석하게도 좀 객단가가 비싼 음식이라고 하면은 좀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것들이니까.
객단가 높으면 잘 될 때는 엄청 잘 되는데 또 이게 한번 쓰러지기 시작하면 이게 말도 못하게 이게 주저앉거든요.
네네네. 그렇죠. 또 경기가 또 어려워지면 비싼 거 안 먹고 그러니까.
그렇죠.
그렇습니다. 빨래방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경기가 좋으나 나쁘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는 게 장점이긴 한 것 같아요.
음, 네네. 빨래방은 저는 그런 것 같거든요. 처음에는 이게 조금 시작, 원래 장사라는 게 그렇잖아요. 오래 할수록 사람들이 인지도가 높아지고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오는 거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이제 처음에는 조금 천천히 올라가겠지만, 이제 올라가고 나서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 같다.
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런, 네네.
그렇게 되기 위해서 사실은 뭐 꾸준한 홍보들도 필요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시스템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그렇죠.
일단 코인으로만 운영을 하면 손님들이 잘 도망을 가죠.
네네. 음,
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이제 꽉 이제 내 매장 손님으로 올가맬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, 좋은 시스템, 문제 없는 시스템, 그 다음에 이제 관리 잘 되는 시스템, 이런 시스템들이 좀 필요한 것 같고, 뭐 이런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뭐 저희가 이제 채용한 시스템이 나쁘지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, 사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빨래방 이게 좀 웃긴 사업입니다.
음, 네네.
예, 이제 대기만성형 그런 사업이라고 할 수 있죠. 영업을 하면서 회원이 이제 차곡차곡 쌓여야 성수기가 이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뭐 제 영상에도 몇 번 나왔지만 이렇게 지날수록 조금씩 더 괜찮아지는 사업이에요. 근데 문제는 이제 내 장사가 너무 잘 된다 하면은 뭐 여지없이 이제 다른 <laughs> 경쟁자들이 옆에 이제 비수처럼 날아와 꽂히는 그 아픈 경험.
그렇죠. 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
근데 뭐 치킨집이라고 안 그런 거 아니고 뭐 카페라고 안 그런 거 아니고 자영업이 참 슬픈 업종인 것 같아요.
네.
그런 거 보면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렇게 따지면 뭐 기업도 무한 경쟁 시대이기 때문에 뭐 우리 뭐 삼성, LG 뭐 이런 데들 어디서 한 군데 뭐 제품 나오면 귀신같이 또 이제 비슷한 제품이 또 나오고 하니까 어쨌든 경쟁이라고 하면은 이 시장이 뭐 경쟁이 어쩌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시장 자체를 혐오하기보다는 어찌됐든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, 마음 먹으신 분 대상이죠.
맞아요.
마음을 먹었다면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, 어떻게 좀 내가 돈을 더 잘 벌 수 있을 것인가, 이런 거를 고민을 하는 게 사실은 맞죠.
네.
그리고 이제 빨래방 같은 경우 예상되는 수익은 보통 어느 정도로 생각하세요?
한 달로 쳤을 때 한 2, 300 사이?
2, 300 사이.
네네네. 그보다 안 될 수도 있지만 뭐 제 노력에 비해, 제가 투자하는 시간에 비해 좀 수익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